여러분, 시어머니가 갑자기 전화해서
예, 내일 우리 모임에서 등산 가는데 김밥 한 서른 줄만 말아와라.
하시면 어떨 것 같으세요? 재료 준비만 한참 걸리는 김밥을 무슨 껌 사오듯 말씀하시는 시어머니, 제가 어떻게 대처했는지 들어보세요. 어머니께서 등산 가기 전날 밤에 전화해서는 당신 체면이 있지 않냐며 꼭 집김밥이어야 한다고 강조를 하시더라고요.
김밥 그거 그냥 밥에 김밥 말면 되는 거 아니니? 간단하잖니.
하시는데 그 간단한 걸 왜 저한테 시키실까요? 제가 남편한테 같이 하자니까
아유, 김밥이 뭐가 힘들어. 그냥 대충 하면 되지.
라며 제 속을 긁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자기 말이 맞아. 김밥 만드는 거 하나도 안 힘들어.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해서 어머니 기 좀 살려드리자. 그날 밤 전 거실에서 팩 붙이고 누웠고 남편 손에 칼이랑 뒤집개 쥐어줬습니다. 다음 날 아침 시어머니랑 친구분들 앞에서 제가 아주 크게 외쳤습니다. 어머님들, 남편이 어머니 기 살려드린다고 밤을 꼬박 새워서 이 김밥 서른 줄을 다 말았지 뭐예요? 시어머니는 아들 잠도 못 잤을 생각에 당황해서 어쩔 줄을 모르시더라고요. 여러분들, 제가 너무 속이 좁았나요?